제가 기타를 배우든 누가 반주를 하든 찬양을 좀 해야 되겠네요, 앞에서. 자, 창세기 3장
창 3장 27절.
10절.
틀렸다. 10절. 두려움의
두려움의 이유입니다, 오늘.
창세기 3장 10
10절. 10. 네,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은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선악과 사건이죠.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들짐상이란다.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짐승이 뱀입니다. 뱀. 뱀이 여자한테 가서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했냐? 라고 거짓말을 하죠. 그 뱀에게 누가 들어간 겁니까?
사탄 새끼.
그치, 사탄 새끼가 들어갔죠. 그런데 이 여자가 그 뱀한테 뭐라고 말합니까? 동산 나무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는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죽을까예요? 죽는다예요?
죽는다.
근데 하와는 그때 뭔 생각을 했을까?
죽는다.
죽을까? 이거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는 것 같은 그게 뭐예요?
운빨.
뭐지? 뭐?
도박.
도발?
아니요.
아, 운빨. 운빨.
도박, 도박.
그 말은 운빨을 믿었다는 말은 뭐야? 하나님 말씀 제대로 들었다 안 들었다?
안 들었다.
안 들었다. 뱀이 그래서 바로 말합니다. 첫 번째 거짓말. 너희가 결코 죽지 않는다.
아, 나 괜찮아. 눈이 밝아진다.
그렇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누구와 같이 된다? 하나님과 같이 되어 뭐를 안대요? 선악을 알 줄 누가 알았대요? 하나님이 아셨다. 마치 하나님 베스트 프렌드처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처럼 하와를 속였어요. 그러니까 하와가 생각했을 땐 뭐야? 뱀이랑 하나님이 동급이구나. 그게 지금 모든 나라가 뱀을 섬기는 이유예요, 여러분. 신기하죠? 태국이랑 중국이랑 대만이랑 미국이랑 아프리카랑 아메리카는 서로 다 다른 나라인데 왜 뱀을 똑같이 섬기냐고. 누가 짠 것도 아닌데. 그죠? 신기하죠? 성경을 안 믿으면서도 우리는 성경의 흐름대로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람들이 모르는 그 흐름을 여러분이 성경을 통해서 안다? 대단한 겁니다. 엄청 감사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뱀이 누구였다? 사탄이죠. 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너무 맛있어 보여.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설마 지혜롭게도 할 것 같아.
자, 탐스럽기도 한 그 나무 열매를 여자가 먹습니다. 그리고 누구예요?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한테 준대요. 남편이 옆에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 아담이 딴 데 갔을 때 속은 게 아니라 아담은 그 모든 말을 옆에서 듣고 있었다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담이? 말려야 되는데 말렸어요, 안 말렸어요?
안 말렸어요.
안 말렸어요. 그들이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슨 나무 잎? 무화과 나무 잎이 좀 큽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 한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호박잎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를 딱 가린 거야. 중요 부위를 가린 거죠. 그래서 치마로 삼았습니다. 치마로. 그날 바람이 불면서 동산에 거니시는 하나님의 소리가 이제 있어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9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뭐예요? 네가 어디 있느냐. 이거 외우세요. 3장 9절. 창세기 3장 9절 말씀입니다. 거기서부터 읽어보세요. 시작.
9절이요?
네, 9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자기 이름 넣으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온유를 부르시며 여호와 하나님이 수연이를 부르시며 자기 이름 부르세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온유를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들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교회.
지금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의 주소예요. 주소.
한국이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 누구와 있느냐가 다예요. 너가 어디 있느냐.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늘 교회에 있으면 엄마한테, 엄마가 너 어디 있어? 교회요. 되게 당당하게 얘기해. 근데 내가 클럽에 있어. 너 어디야? 아, 지금 친구랑 숙제하러 나왔는데요. <laughs> 거짓말해. 게임방 가 있어. 엄마 나 지금 있잖아. 지금 자습서 하러 나왔어. 어디 있는지 자꾸 숨겨. 내가 어디 있느냐 이걸 물어봤을 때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숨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본 거는 지금 보여서 물어봤겠어? 안 보여서 물어봤겠어?
안 보여서.
안 보여서 물어봤겠지. 이 지금 대체 어디야? 그 말은 너 지금 어디 숨었어? 이 말이죠. 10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건 여러분들 외우시고 10절은 대답입니다. 10절 같이 읽을게요. 성경책 10절 시작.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며 숨었나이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뭐 했다고요?
두려워서 숨어.
뭐 했으니까?
내가 벗었으므로.
벗었으므로 뭐 했다고요? 두려워하여 숨었대요. 자, 이게 지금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벗었음으로 두려워해야 되는 거가 맞아요? 답이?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는 소리를 듣고 벗어서 두려운 거예요?
아니요.
그럼 뭐해서 두려운 거죠?
죄를
무슨 죄를 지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 안 한
말을 어겼어요.
그러면은 말을 할 때 어떻게 말을 해야 돼? 아담이? 여기서
하나님 말씀 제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뭐라고 얘기해요? 두려워서 숨은 거는 맞아. 근데 뭘 했다고 얘기해야 돼요? 죄를 지었다고 말을 해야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어겼음으로 두려워서 숨었다고 말해야 되잖아. 근데 뭐래? 벗었음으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거짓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벗었던 건 그 전에도 벗었는데? 아니, 이전에는 옷 입고 있었나? 오히려 지네가 지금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 엮었잖아. 그 전에도 벗어 있었다니까? 근데 왜 벗었음으로 두려워하니? 말이 안 맞는 거죠. 그 전에도 벗고 있었는데 뭘 지금 갑자기 벗었다고 두려워해? 자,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는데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는 사람이 벗어도 두렵거나 부끄럽지 않았어요. 뭐가 없는 상태니까? 죄가 없는 상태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죄가 없이 부끄러움이나 두려움 없이 살았다고요. 여러분 전도하거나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는다 하고 여러분들이 뭔가 할 때 왜 내가 예수님 말하고 하는 게 부끄럽냐? 왜 부끄럽냐? 내 때문에 그래요. 나 입장 보느라고 내 이미지 생각해서 부끄럽고 두려운 거잖아요. 여러분 찬송가 부를 때 왜 여기서 찬송가 크게 안 불러요? 다른 사람 눈치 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소통하는데 부끄럽고 두렵다? 누구 눈치 보고 누구 생각하는 거예요?
남의 눈치 보고.
그렇죠. 누가 그걸 알려줬는데요? 맞아요. 여러분들 사탄한테 속지 말라니까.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우리는 그전까지 두렵거나 부끄럽거나 한 적이 없어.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자꾸 내가 벗었다고 생각해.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의 영을 떠나서 그랬다는 생각을 안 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됐다는 걸 생각 안 하고 내가 벗은 것만 보여.
내가 부끄럽고 내가 쪽팔린 걸로 예배 드리지 마세요. 그럼 예배 왜 드려? 안 그래? 하나님 앞에서 바지 벗겨진 것도 모르고 뛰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죄를 지었어도 시대의 왕이 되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자꾸 하나님 부끄럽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맞죠? 여러분들은 원래, 우리는 원래 벗고 태어난 인간들이었어. 맞죠? 우리가 원래 그렇게 훌륭한 인간들이 아니었어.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벗었는지 모를 만큼 행복한 사람들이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완벽했어. 가장 완전하고 실수가 없었습니다. 실패도 없었고요. 왠 줄 알아요? 왜 실수 실패가 없는 줄 알아요? 실수라고 말할 사람이 없으니까 실수가 없는 거예요. 실패라고 말할 인간이 없어. 실패라는 말을 쓰는 사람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실수했다, 실패했다, 부끄럽다, 죄를 졌다, 내가 두렵다, 그 말을 쓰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게 있는 겁니다. 맞죠? 성공한 사람, 실패한 사람 다 누가 나눠요? 하나님이 나눠요? 사람들이 나눴잖아. 우리는 하나님과 있었을 때 그런 생각조차도 할 수 없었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가 갈려야 돼. 하나님을 떠난 사건이 얼마나 속상한 사건인지. 이때 모든 지식과 모든 지혜와 모든 관계와 모든 우주가 여러분들을 향해 움직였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을 향해 우주가 움직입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용돈 없다고 찡찡대잖아.
네?
용돈 달라고! 용돈 달라고 하잖아. 필요가 없었다고. <laughs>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 왜? 자원이 무한해서. 지금도 자원은 계속 나와요.
저기 지혜 밑에 보여?
모든 관계, 사람과의 관계, 동물과의 관계, 자연과의 관계 다 좋았다고. 완벽해. 실패가 있어 없어? 여러분 실패 있어 없어요 여기 때?
없어요.
실수 있어요 없어요? 부족함이 있어요?
아니.
두려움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찾으러 돌아다닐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이때는?
없어요.
없어. 함께 있는데 뭐. 엄마가 여러분들 찾을 때는 언제야? 함께 없을 때 찾는 거잖아요. 맞죠?
네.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너 어딨어? 라고 말하는 거는 누구 말을 들었기 때문이다? 하나님과의 완전했던 에덴 동산 안에 서 있었어요. 마귀가. 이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에덴 동산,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그곳, 오존층 파괴되기 전, 가장 우리에게 지혜와 지식의 모든 것을 주고 미세먼지 하나도 없었던 그때 그곳 에덴 동산. 따면 따는 대로 다 먹고 건지면 건지는 대로 금 나오고 은 나오고 용돈이 필요 없어. 와우! 그렇게 좋았던 그곳. 이 곳에 누가 왔다고요?
사탄.
여러분 교회 다니면 귀신 안 보여요?
아니요.
내가 이번에 그 신학교 갔더니 그 무속인 하시던 분이 와서 그 목사님 눈 쳐다봤는데 목사님 눈에 귀신이 있었대잖아. <laughs> 보여 보여.
무슨 목사 누구 목사?
그냥 목사님, 아니 복음 엄청 잘 전하시고 세계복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전달하는 목사님 눈에 귀신이 있었대잖아. 근데 그 목사님은 안 보이지. 귀신 들린 자만 보이지. 제가 이 말 분명히 얘기했을 거예요. 교회 안에 사탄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자녀들 사이에서 사탄은 속여요. 에덴 동산 안으로 사탄이 들어왔다니까? 왜 그럴까? 하나님의 우주에서 하나님이 흑암과 혼돈과 공허에 있는 그곳에 우주를 만들어서 이 우주 안에 지구가 있단 말이야. 여러분 보이세요?
네.
제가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만져요 지금. 두 번 반복하게 하지 마세요 말. 어둠 안에서 우리를 창조했다니까. 그러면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란 말은 하나님의 빛이 오지 않으면 빛이 없다는 소리야. 이해돼요? 빛이 없는 가운데 지금 사탄이 지금 여러분들 있는 데다가 에덴 동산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니네 하나님처럼 될까봐 그거 먹지 말라고 한 거라니까 하고 거짓말했다니까. 하나님 자녀들한테. 못된 새끼죠? 여러분들 이 마귀한테 이 갈아야 돼. 여러분들이 지금 용돈 부족해? 마귀 때문이야. 여러분들 싸워? 마귀 때문이야. 근데 이걸 또 마귀 때문이라 그러면 좀 이단스러워. 그러면 안 되고 이 문제의 근원이 누구 때문이냐? 누구와 같이 되고 싶었다?
하나님같이.
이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을 똑같이 따라 했더니 하나님과 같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안 됐어.
그리고 뭘 발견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뭘 발견했어요? 하나님과 같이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근데 뭘 발견했어요? 하나님과 같이 안 되고.
두려움.
두려움이 왔어. 뭘 발견했어? 벗었다는 걸 발견했어. 뭐가 보였어? 여러분들의 몸이 보였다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도 돈이 보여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도 게임이 눈에 보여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데 숏폼을 보는 게 더 눈에 보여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도 내가 벗은 그것이 보여요. 남들과 비교해요. 쟤는 똑똑하고 나는 이렇고, 쟤네 집은 돈 많고 나는 없고, 나는 맨날 뭐가 없고 불평하고 힘들고. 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도 벗었다는 것만 보이니까. 뭐가 바뀌었어? 눈이 바뀌었어. 뭐? 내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내 부족함을 바라보는 눈으로 여러분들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거 안 찾고 맨날 안 좋은 것만 찾잖아요. 불평할 것만 찾잖아요. 감사할 게 안 찾아지죠. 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도 떠났으니까. 여러분들이 불평하고 불만하고 짜증나고 화가 난다? 누구 때문이에요? 다 나를 위해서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불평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짜증내요? 막 전도가 안 돼가지고 막 속이 상해가지고 막 울어요? 아니잖아. 다 나 때문이잖아. 선생 포함. 뭐를 위해서 울고 뭐를 위해서 우리가 화를 내냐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도 내가 없는 것만 찾는데 그게 벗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내가 맨날 발가벗고 다니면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한번 우리 다 발가벗으면 어떻게 될까? <laughs> 상상만으로도.
신고하지.
와, 상상만으로도 와, 저긴 진짜 이단데. <laughs> 맞지? 그게 두려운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떠난 게 두려운 게 아니라 내가 부끄러운 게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어겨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지 못하는 것이 두려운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벗어서 부끄럽고 쪽팔린 게 두려운 거예요. 그 정도 수준으로 우리가 지금 예배 생활합니다. 그러니까 전도도 못하고 바깥에 나가가지고 내가 누군지도 말 못하고 정체성 없고 그래서 친구가 무슨 말하면 삐지고 누가 무슨 말하면 속상하고 그래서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한테 하는 말이 나는 왜 벗었는데 하나님 나한테 응답 안 해줘요 이러고 있잖아요. 하나님 얼마나 황당하겠어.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 형상으로 회복됐다는 거 잘 들으세요. 벗은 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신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걸 바로 가죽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우리는 무화과 나뭇잎, 그 햇빛 들면 말라버리고 비 오면 젖고 조그만 움직이면 찢어질 무화과 잎으로 가렸었는데 그리스도께서는 자기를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히 닳지 않은 영원한 가죽옷 그리스도의 옷을 여러분들한테 입혀주신 거예요. 영원히 벗었다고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아셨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자녀로 그리스도 옷 입은 것에 자신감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맞아요, 안 맞아요?
아까 우리 수연이가 중요한 말씀했어요. 피아노 치다가 저는 틀릴까봐 부끄러워요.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틀렸구나. 아, 내가 부끄럽다. 그래 놓고 무슨 옷을 입어라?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 그리고 다시 도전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 자녀다? 바로 뭘 회복했다? 원래 하나님과 함께 있던, 하나님과 하면 완벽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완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과 지혜로 모든 우주의 힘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것을 믿는 게 하나님 자녀예요. 그 모든 우주의 힘을 가지고 뭐를 하길 원하시느냐? 보세요. 뭐를 하기 원하시느냐? 흑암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증거하는 전도와 선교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거 하기 위해서 첫 판부터 하나님 우리를 창조했어. 이거 하려고 첫 판부터. 이거 잃어버리니까 맨날 벗은 것만 보이는 겁니다. 이거를 회복해야 여러분들 내가 벗지 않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서 어느 곳에 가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회복돼요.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칭찬해야 자신감이 생겨요. 응? 그렇잖아. 맨날 잘했다고 할 수 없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리고 교회에 와서 여러분들 잘했단 말 많이 듣지 바깥에 나가봐. 세상의 판단은 굉장히 차가워요. 맞아 안 맞아? 다경이 학교 가가지고 다경이는 하나님 자녀인 보배로운 친구야란 말 한마디라도 누구한테 들어본 적 있어요? 없잖아. 수연아, 수연이 너는 뭘 해도 멋있어.
예?
넌 무조건 하나님 자녀고 너는 지금 이 상태가 제일 멋져라고 하는 사람 있어요? 학교에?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 여러분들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엄청 어둡습니다. 어둡기 때문에 그런 말을 들을 생각도 하지 말고 들을 꿈도 꾸지 마세요. 못 들어요, 그런 말. 혹시 그런 말 해줬다? 그럼 진짜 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거야. 여러분들을 칭찬하면 고마운 거고 칭찬 안 하면 당연한 거야. 칭찬에 목숨 걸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누구에게만 함께 하시면 됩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완전함 속에 들어가면 돼요. 하나님만 완전해. 알겠죠? 오늘 수빈이한테 와서 수빈이 막 칭찬해. 내일 가서 수빈이 욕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100% 있어. 사람은 완전하지 않아서. 알겠죠? 그래서 친구 믿지 말라는 거야. 따라합니다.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아니다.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아니다.
사람은 복음으로만 살리는 존재다.
사람은 복음으로만 살리는 존재다.
아셨죠? 사람은 믿지 마세요. 하나님만이, 복음만이 사람 살릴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음을 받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이제부터는 벗었음으로 두려워해서 숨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자꾸 무화과 나뭇잎으로 여러분들 가리지 마세요. 알겠죠?
네.
여러분들 그 하나님과 상관없는 지혜로 숨지 말고 당당하게 말씀 앞에 나와야 돼. 그래서 힘들 때 어디 온다? 짜증날 때 어디 온다? 머리 안 풀릴 때 어디 온다? 내 속이 답답할 때 어디 온다?
좋아요.
교회 와서 답을 얻든지 안 얻든지 여러분들 반드시 에덴 동산에 오세요. 여러분들의 영이 살고 영이 완전해져서 하나님과 소통해서 마음이 시원해지는 그곳이 교회가 그런 곳이야. 알겠습니까? 그게 무슨 교회다? 생명복음교회. 아, 바로 나와야지. 무슨 교회다? 생명복음교회 와서 우리 친구들이 하는 거. 주소 찾는 거. 예배. 나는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경아 너는 어디 있느냐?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마치 세상에 있으면 벗은 것처럼 두렵고 내 치부가 드러날까봐 무섭고 친구들이 내 실수와 실패를 가지고 놀릴까봐 무섭고 두려운데 하나님 그것과 상관없이 내 안에 임하신 하나님께서 제가 하나님 자녀로 승리할 수 있도록 지혜 주세요. 알겠습니까? 기도하세요. 여기에 잡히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여기에 잡히면 전도 못합니다. 여기에 잡히지 마시고 누구의 소리를 들어라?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라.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도망가서 숨는다. 나 오늘 예배드리기 싫고 아침에 일어나서 예배드리기 싫다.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 것을 알면서도 싫어진다. 누구에게 잡힌 거다?
사탄.
네, 사탄 새끼, 흑암 새끼한테 잡힌 거야. 벗어나세요. 누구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자, 오늘 우리 친구들이 내가 두려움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은 데 있었다. 꼭 기억하시고 사탄에게 속은 거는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야. 사탄 핑계 대면서 똑같은 짓 하지 마시고 사탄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들을 때 꺾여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말씀 듣는 자세 똑바로 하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예배 드릴 때만큼이라도 집중하세요. 아멘.
아멘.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정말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부끄러움을 주는 원인이 어디였는지를 창세기 3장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로 회복되게 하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내가 내 힘으로 무화과 나뭇잎으로 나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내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현장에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